안녕하세요. 한사랑 산부인과 원장 심상인입니다. 오늘은 이쁜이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이쁜이 수술에 고민 중이시라면 제 답변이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부분 질이나 골반 근육이 늘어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요실금이 생기거나 성관계 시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고 성감이 떨어져서 수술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성관계 시 질에 남성의 성기를 조여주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남성의 성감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관계 자체에 흥미를 잃게 되어 횟수가 줄어들게 되고 여성 스스로도 자신이 없고 잠자리에 소극적인 자세가 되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오르가즘을 느끼기도 어렵고 성관계 자체가 즐거움이 아닌 의무방어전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쁜이 수술이라는 걸 생각하게 되지요. 최근에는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상승하고 성생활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경향이 강해지기 때문에 더욱더 질성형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질축소 수술은 통증이나 불편함이 크지 않기 때문에 국소 마취를 통해 수술을 하게 되고 수술 후 입원 치료가 필요 없으며 곧 귀가하셔서 일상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은 질이나 골반 근육, 회음부 구조 등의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수술 경험이 풍부한 질성형 전문 산부인과에서 효과 좋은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쁜이 수술 시 늘어난 질 점막을 제거하지 않고 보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늘어난 질 점막을 제거하지 않고 이것을 이용해서 주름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야 수술 후 성감이 향상되고 특히 수술 후 남성의 만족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성교통, 애액 분비 감소, 성감 저하 등으로 후유증이 거의 없습니다. 한편 질성형을 고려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것이 과연 아프지는 않을까, 일상활동은 할 수 있을까, 비싸지는 않을까, 수술 후 정말 효과가 있을까 등등이겠지요. 이쁜이 수술 시 전신마취나 척추마취는 하지 않습니다. 이런 마취는 위험부담이 있고 또 수술 후 회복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스프레이 연고 마취나 부분 마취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 마취를 통해 수술을 하게 되면 회복이 빠르고 수술 후 곧바로 귀가하실 수 있으며 당일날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별다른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음은 이쁜이 수술 시 통증에 관한 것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쁜이 수술도 수술인데 전혀 안 아플 수는 없겠지요.
완전 무통이고 전혀 통증이 없다고 얘기하는 병원도 있습니다만 그건 너무 과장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쁜이 수술 시 수술 기법이나 마취 기법의 발달로 과거와 같이 그런 많은 통증이나 불편함은 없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이쁜이 수술 시 주로 레이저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통증이나 붓기, 부작용 등이 거의 없고 회복이 빠릅니다. 수술 후 며칠간 뻐근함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다음은 이쁜이 수술의 방법에 관한 것인데, 이쁜이 수술도 종류가 매우 다양하고 병원마다 그리고 의사마다 수술 방법 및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처음에 심사숙고하셔서 제대로 된 수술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쁜이 수술은 질 입구만 줄이는 경우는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질 입구부터 질 안쪽 깊숙이 몇 겹으로 꼼꼼하게 해줘야 만족도가 높습니다. 레이저 기기를 이용하여 질 입구부터 질 안쪽 깊숙한 곳까지 질 점막을 박피하여 3층, 4층으로 촘촘하게 줄여주고 골반 근육을 모아서 주름을 만들며 묶어주기 때문에 수술 결과가 좋고 특히 남성이 느끼는 성감이 향상되게 됩니다. 또한 신경 손상이 없이 괄약근을 세심하게 묶어주기 때문에 성관계 시 남성 성기를 잘 조여줄 수 있어서 두 분 모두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수술 후 곧 귀가하시면 되고 당일날 일상생활을 하시는데 별다른 어려움이 없습니다. 요즘에는 특수 봉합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술 후 나중에 실밥을 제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술 후 약 6주가량 지나면 성관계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쁜이 수술 후 부작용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병원들이 수술 방법이나 수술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정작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걱정을 하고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는 경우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애액분비 감소나 성교통, 성감 저하 등 여러가지 부작용을 겪고 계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되는데 회음 성형 전문가의 한 사람으로서 남의 일 같지 않아 안타깝습니다. 처음에 수술이 완전치 못하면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지만 나중에 재수술을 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심사숙고하셔서 제대로 된 수술을 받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음은 이쁜이 수술 후 사후관리에 관한 것인데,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의 상태에 맞는 맞춤 성형을 하는 게 중요하고 수술 후에도 내 가족과 같은 심정으로 철저한 사후관리가 필요합니다. 수술 후 골반 근육 운동 프로그램이나 성감 향상 치료 등 다양한 사후 관리를 통해 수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쁜이 수술에 대한 필요성이나 사후 관리, 마취 방법 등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다음번에 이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